근데 야, 니 오래 해. 그 모든 사람이 다 그래. 철저히가 아니라 자기 이익을 생각한다고 지 편하려고 딴 소리 하는 거야. 근데 반대로 예를 들어서 뭐 관리소장이든 뭐 현장에 있는 뭐 선임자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야, 응? 빨리 자격증, 전기기사 자격증 따가지고 과장을 하든 일근직을 하든 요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당신을 생각하는 사람이야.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분명히 아셔야 돼요. 필요한 자격증을 따가지고 빨리 독립을 해라. 여기 계속 있지 마라. 빨리 관리자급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자격증을 뭐 필요한 자격증 뭐 전기든 기계든 자격증 따가지고 네가 독립을 하고, 여기는 빨리 여기는 계속 오래 있을 때가 아니니까 니도 나이가 들 만큼 들었고 여기까지 계속 있을 수 없으니까. 그런 사람은 여러분들을 어느 정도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야, 여기 좋으니까 계속 있어. 내가 오 년이든 십 년이든 니 뒤 봐줄게. 그런 씨발 새끼들은 그냥 니를 노예로 그냥 갖고 놀려고 그냥 각 그러 하는 거야. 니를 그냥 가지고 놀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고 여기서 빨리 나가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해야 돼.